최초로 랜선 사무실 공개를 어떻게 하는 거지? 되게 어렵다. 잠시만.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안 찍고 있었. <laughs> 잘 켜졌지? 아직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카메라가 각도 맞추는 게 어려운 것 같아. 뒤에가 보이고 있나? 아, 보인다, 보인다. 네. 이곳은 어딘가요?
여기가 성수동인데 저희가 사무실 몇 번 이사했죠?
맨 처음에 시작은 런던에 우리 마구간을 개조한 스튜디오가 우리의 첫 시작점이었고,
한국에서는 2010년도에 가로수길에서 잠깐 있었다가,
한남동으로 저희가 이제 저희 본부를 옮겼다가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다시 가로수길에 메인 스트리트에 <laughs> 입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그쵸.
그때까지가 저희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인생이었다면, 사실 이번에 성수동의 자리를 트면서는 저희 스티브 앤 요니가 새롭게 이제 캐릭터 회사로 다시 거듭났는데요. 그 이름은 키키 히어로즈입니다.
자, 키키 히어로즈.
사실 저희가 이사 온 지 며칠밖에 안 됐어요. 지금 저번 주 목요일날 이사가 들어왔으니까 짐 정리만 이제 막 푼 상태인데, 네, 짐을 이제 싸고 있는 공간인데요. 다행히 우리 착한 친구들이 다 이걸 우리 거 어느 정도 싸줬어요. 우리 남피엠님 여기 이삿짐 센터 직원분 같으신데요?
아, 지원입니다.
<laughs> 이제 진짜 짐도 다 비었으니까 저희는 이제 저희 성수동 키키 사옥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laughs> 안녕! <laughs> 이제 이 박스들을 풀어야 되는데 노동의 날이 되겠군요. 그래도 또 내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저희가 특별하게 랜선 집들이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랜선 사무실 공개지.
네, 랜선 사무실 공개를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농구장 <laughs> 주목해 주세요. 요즘 이제 LA에 이제 핫한 스튜디오나 이런 데 보면 농구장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스티브 씨도 그렇고 저도 농구 매니아는 아닙니다. 아닌데 그래도 좀 이렇게 농구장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는 무열이 불러가지고 농구장 제대로 되는지 테스트도 해봐야 돼, 빨리.
무열관한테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니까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좀 설명을 좀 들었어요.
모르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정식 코트는 아니고 그래도 길거리 농구 할 수 있는 규격에 맞춰서 했기 때문에 높이가 스티브 씨 가서 뛰어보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아, 짧다, 짧다. 역시 짧아. <laughs> 네, 그럼 우리 이제 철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주세요.
해야 돼요. 하나, 둘. 묵직하다.
<laughs> 뭉툭한 철문이 열리면 이제 그 안이 내부가 공개되는데요.
오, 굉장히 묵직해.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곳은 히스토리가 있어요. 30년 된 염색 공장을 사실 저희가 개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들어오자마자 이런 위에 지붕 같은 모습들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바로 이곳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염색 공장 하니까 딱 보이는 게 이미 바닥이 보여요, 이게?
네. 아니 이게 공사를 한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이게 진짜 염색 공장에서 쓰던 염료들이 아직까지 바닥에서 이게 스며 있는 거예요.
네. 나는 이거 누가 쏟은 줄 알았어. 그래서 이거 갑자기 이거 뭐야 했더니, 네, 염색 공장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 바닥에서 이 붉은색이 올라와서요.
와인 마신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벌써 여기 다 올라오고 있어.
저쪽 가면 대박. 제 바닥 저기만 한번 찍어주면 대박이야. 여기 봐봐. 우와.
와, 이거 봐.
이거는 자연적으로 이거 만들기도 힘든 거다.
근데 나름 멋있지 않아?
멋있어.
나는 이렇게 역사가 느껴지는 것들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로비, 저희의 이제 로비가 되겠고요.
통장부터.
이곳은 저희가 스케이트 그래도 이런 문화를 좋아해가지고 파크을 조그맣게 만들어 놨어요. 저희 집에도 있는 것처럼 사무실에도 뭔가 파크은 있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해서 그래도 이런 곳을 또 저희가 원해서 넣었고요. 저기 우리 근데 직원 애들 중에 스케이트 탈 수 있는 애들이 있나?
저요.
<laughs> 네?
저 솔직히 근데 되게 무서워요, 이게.
네. 응.
왜냐면 각도 디자인할 때 일부러 각도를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뭐 잘 타시는 분들은 다 잘 타고.
해봐. <laughs> 그래도 하다가 또 나자빠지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라고?
<laughs> 아, 스티브 씨도 롱보드는 잘 타는데 스케이트보드는 잘 못 타가지고
아, 이게 타는 게 너무 틀려. 이게 느낌이, 이게 아마 잘 타시는 분들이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가 문제인지. 근데 이거는
저기 일하다가 맨날 여기 도망와 있지 말고 출퇴근할 때만 타세요. 아니 이곳에서 <laughs> 이곳은 <laughs> 아니 이곳은 어느 곳인가요?
이거
저희의 자랑입니다. <laughs> 우리 사무실 flex 매점을 설치했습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줍게 얘기해 주시네요. <laughs> 되게 신기하죠? 이게 다 비면은 또 와서 이거를 다 채워주는 설치를 해놔가지고 뭐 출출하면 라면이나 햇반 원하는 과자류들 있습니다.
무한정.
네.
집에 가져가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무한정.
네. 여기 근무하고 싶으신 분은 저기 구인공고 여기서 잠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새로운 회사라서 아직 구인공고 자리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같이 이런 매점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 우리 아직 디자이너 한 명, 그래픽 한 명 구하고 있으니 <laughs> 아직 지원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아, 봐봐. 아이스크림잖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까지.
그리고 이 매점을 통과하면 저희가 바로 옆에 있는데 이 어두운 공간은 뭔지 궁금하시죠?
이거 뭐야, 이거 비닐에 발끼운 이거 뭐야? 누구세요?
어, 아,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아, 너무 편해가지고.
네, 편하게 쉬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편하게 쉬십시오.
<laughs> 편하게 쉬십시오.
아,
우리 생산부 프로덕트 매니저십니다.
이사 너무 열심히 하셔서.
네, 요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침 일찍 오면 가끔씩 즐깁니다.
아.
네. <laughs> 사실 저희가 이 안마기를 놓은 배경이 있었어요.
<laughs> 진짜요? 예.
예전에 저희 디자이너 직원들이 직원 휴식 공간에 마사지 기계가 있는데 그게 그렇게 복지가 좋다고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쉬는 시간, 점심시간 이렇게 뭔가 한번 마사지 받고 가면 조금씩 기분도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바디 땡땡땡에서 <laughs> 저희도 주문을 했고요. 대신 되게 웃긴 거는 이 비닐을 하나 놨어요. 이 비닐의 용도는 무엇이냐? 원치 않는 동료의, 그쵸, 동료의 무좀 뭐 이런 거 옮기면 안 되잖아요.
옮기면 안 되니까. 쉐어할 수 없잖아, 그런 거는.
<laughs> 그래서 양발에 하나씩 끼고 딱 끝나고는 비닐을 탁 버리고 갈 수 있는 것을 마련했습니다.
맞아. 이런 조그만 배려가 큰 차이를 만들지.
네. 아, 그렇네요. 아, 그러면 저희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것은 다음에 세팅이 되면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아, 이거 굉장히.
사실은 이거 진짜 우리의 가장 이번에 큰 포부입니다. 이게 뭐냐면 칼라 복사기 아시죠? 종이에다가 나오는 거. 이거는 원단에다가 반대로 칼라 복사가 되듯이 프린터가 되는 그런 기계예요.
이거 나중에 세팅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재밌어요.
네, 되게 재밌어요. 근데 문제는 조금 비싸요. 네.
중형차 한 대 값 정도.
네. <laughs> 이 옆으로는 이제 저희 그래픽 본부, 그래픽실입니다. 이제 스티브 씨가 이제 원본에 대한 드로잉의 그림을 그리면 이제 또 직원들이 받아가지고 컴퓨터로 많은 작업을 해주는데요.
이 창문.
아, 창문, 창문.
이걸 얘기해줘야 돼, 원래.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장 프루베라는 그 유명한 건축 디자인하는 분이 계신데 대부분의 이런 창문들이 사실은 그거의 모티브를 많이 삼아서 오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그 장프루베라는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문에 동그라미 뚫은 게 너무 예뻐서 저희가 사실은 이걸 레퍼런스를 좀 참고해서 오마주해서 약간 문에 구멍을 뚫어봤고요.
오마주했습니다.
연구실 같죠. 더 이렇게 열면은 얘들아 안녕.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지금 랜선 집들이 중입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또 우리가 처음으로 캐릭터인데 대체 뭘 하시는지 너무 모를 것 같아서 6월에 공개될 우리 첫 번째 에피소드 앱 더 그레이트의 가족 친구들이에요. 아빠 파파이, 엄마 훌루이, 그리고 쌍둥이 4살짜리 키오와 아누인데요. 파파이 가족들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갑자기 수줍어지네요. <laughs> 짠! <laughs> 우리 여기 디자인실. 네, 우리 디자인 팀장과 MD 팀장 여기 나란히 앉아 있는데 아주 사실 저에게 소중한 보배입니다. 진짜 우리 스티브 제인 요니P 한남동 시절부터 지금까지 언 8년? 10년? 중간에 한 6개월 잠깐 <laughs> 빼고는 저희와 진짜 함께 오래도록 같이 한 저희의 친구들인데 우리 회사에 대한 소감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아!
멋집니다. 오세요, 여러분.
여기 맥을 사게 된 이유가 여기 이 친구가
환영해요.
<laughs> 네, 제가 물어봤어요. 컴퓨터는 뭘 원하니 했더니 간지는 맥이죠 라는 대답 끝에 저희가 다 맥으로
맥이죠?
네.
<laughs> 통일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저기 마사지 받으러 가신 저기 생산부장님 자리 여기. <laughs> 저기 돌아오시죠 이제. 정작 우리 자리는 어딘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 가보겠는데요. 방문을 열기 전에 이 저희의 2층 view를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는
짠! 저희 여기서는 한눈에 저희 이제 회사가 다 내려다 보일 수 있는 그런 명당의 구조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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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직 저희도 이거 다 채우지 못했어요. 꾸미고 있는 중이라서 이제 제품이나 상품들이 나오면 이제 많이 준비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이제 스티브 씨가 그림도 그리고 이런 게 진짜 손가락이 안으로 굽는 건지 모르겠는데 전 개인적으로 스티브 씨 그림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잘 그리는 것 같아. 쑥스러워? 내가 이렇게 칭찬해주면?
배운 거 없어.
<laughs> 내가 이렇게 칭찬해주면 쑥스러워?
그냥 막 되는 대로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laughs> 좀 세워주세요. 그래도 좀 인간적으로.
제가 유화 같은 거 잘 못하는데 유화도 써봤고 그러니까 테스팅 중이에요.
네.
저 스스로도 손 푸는 작업 많이 한다고 그냥 소일거리처럼 이렇게 작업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캐릭터를 만들어갈 때 약간 컴퓨터로 막발을 시작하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 그래도 원화처럼 그림을 그린 거를 가지고 오히려 점점 더 단순화시켜 나가는 작업으로 반대로 우리는 거슬러 가고 있는데요.
뭔가 계획 없이 사실은 그리긴 하거든요.
뭔가 계획 없이 <laughs> 그림.
근데 좀 재밌는 것들이 하다 보면 큰 거 하다 보면 좀 재밌는 게 많이 나와요. 이게 나중에.
예.
지금은 이게 정확히 캐릭터화 시키진 않았는데 그냥 원화 작업을 통해서 하다 보면 이게 뭐 특별히 처음에 계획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으니까 오히려 그게 또 계획하지 않은 또 재밌는 캐릭터들이 튀어나오고 해서 이런 작업을 되게 즐겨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이프 더 그레이트 이번에 나오게 되는 그래픽들이 이제 원래 맨 처음 시작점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캠핑버스도 타고 가고 요가도 하고 있고 앱들이 이렇게 서핑도 하고 이렇게 그림 그린 그런 것들이 그래픽으로 발전을 하다가 새롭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그 이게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인데 서핑하는 사람들이 뒷모습이 좀 이래요.
<laughs> 맞아.
이게 wetsuit 입고 이게 가끔씩 머리가 다 대부분 긴 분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그 유인원 같은 <laughs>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서 거기서 약간 착안해가지고 시작된 건데
아, wetsuit 있고. 네. 이번에 가장 큰 것은 스티브 씨에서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자리를 분리했습니다. 우리 좀 사회적 거리 좀 두자. 좀 진짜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서 나 너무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네, 이 문으로 막았습니다.
요거 움직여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안 보고 싶으면은 약간 막을 수 있게끔.
<laughs> 좀 듣기 싫다.
각각의 공간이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딱 문으로 둘의 사이를 좀 이렇게 갈라놓는 공간이 되고요.
이게 너무 붙어 있으면은 가끔씩은 이게 집에서도 일하게 되는.
아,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되게 싸웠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스티브 씨가 회사에서만 일 얘기를 하면 좋은데 집에 와서도 너가 너무 나한테 막 계속 끊임없이 밥하고 있는데도 막 얘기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도 또 얘기를 걸고 자려고 좀 누웠는데 또 갑자기 일 얘기를 하고, 아, 너무 진짜 제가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밥상머리에서 <laughs> 절대 일 얘기하지 마.
밥상머리에서 <laughs> 일 얘기하지 말자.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하세요.
오늘 그래도 저희가 나름 최초 공개, 단독 공개로 <laughs> 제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아내 모습을 그래도 최대한 잘 보여드렸습니다.
맞아.
이제 여기서부터 일만 잘합시다. 네.
재밌는 작업 많이 해야 되니까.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